코멧 금붕어를 넣어보자.
우리 장생이 한 마리만 있었잖아요. 근데 제가 또 장생이 친구가 만들어주고 싶어서, 장생이가 코멧 금붕어예요. 코메트금붕어. 그래갖고 제가 이번에 요 코멧 금붕어를 지금 그 뭐야 데리고 왔거든요. 여기 이렇게 있고, 얘네는 좀 큰 애들을, 여기 이제 보통 사이즈 애들. 네. 그래서 장생이 친구들로 만들어주려고, 자, 이제 이 코멧 금붕어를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 자, 코멧 금붕어들, 아이고 색깔이 이쁘네요. 와, 죽이죠? 엄청 크네. 아, 코멧 금붕어들이 좋아하겠죠? 자, 우리 두 번째 녀석들도 자, 아, 나 멋있다. 역시 코메트가 틀리네. 아, 저 제일 얘네가 예쁜 것 같아요, 저는. 코메트금붕어. 비단잉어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. 자, 네. 됐어요. 자, 이 코멧 금붕어들이 엄청 예쁘고,
물고기를 많아. 아빠 사진 찍어.
와,
아빠 내 까먹은 어떻게 나왔어?
잘 살아라, 귀염둥이들아.
아빠 손을 두 번이다?
앉아있어. 이쁘네요, 확실히. 이런 코메트들이. 아주 좋네요.
누구야? 아빠 너네들 누구야?
아빠, 얘네들 누구야?
그건 사료야. 이제 얘네들을 한 번씩 종종 근, 근황을 한번 올리겠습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